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 Unit twenty-two 전치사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가 A part 있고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가 B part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일단 A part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 부분을 해보겠습니다. 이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 해가지고 일단은 전치사의 개념이 뭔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일단 팔품사에 속해 있는 이 전치사는 앞전자, 위치할 치자, 명사, 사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명사 앞에 위치한다라는 의미로 전치사를 붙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전치사라는 걸 쓰려면 뒤에 꼭 뭐가 와야 되냐? 명사하고 같이 와주면서 이렇게 묶어서 한 덩어리로 보셔야 되는 게 전치사예요. 자, 그러면서 바로 영작 들어가 보면서 전치사를 어떻게, 어떤 걸 쓰는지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Anne은 세 시에 수영하러 간다 라는 문장이 있죠. Anne은 일 번. 어, 수영하러 간다 덩어리로 같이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시에 삼 번이네요. 자, 그러면 주어가 Anne이기 때문에 Anne이라고 썼어요. 그 다음에 수영하러 가다 라고 했는데 뭐뭐 하러 가다 할 때는 우리가 go라는 동사에다가 동사에 뒤에 ing 갖다 붙이는 거, 이게 형태가 go ing 가지고 뭐뭐 하러 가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은 수영하러 가다라고 했기 때문에 go swimming이라고 쓰면 되겠죠. 이제 Anne이 삼 인칭 단수니까 go에다가 es 붙여가지고 goes라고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swimming이라고 swim이라는 동사 S W I M 뒤에 I가 모음, M이 자음, 단모음, 단자음이기 때문에 우리가 동명사 만들 때 M 한 번 더 쓰고 ing 쓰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swimming 이렇게 쓰죠. Anne goes swimming 이러면은 Anne이 수영하러 간다. 아까 세 시에 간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한 시간대를 나타낼 때는 전치사 at이랑 같이 써요. 그래서 at three o'clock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Anne goes swimming at three o'clock 이렇게 되면은 Anne이 수영하러 간다 세 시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얘는 go라는 동사는 일형식 동사죠. 뒤에 swimming이 따라 붙은 거라서 그래서 덩어리로 그냥 한 번에 go ing 이렇게 덩어리로 그냥 보시면 되고요. swimming이라는 동사도 swim이라는 동사에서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 swim도 일형식 동사고요. 뒤에 at부터 o'clock까지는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나는 금요일에 동아리 모임이 있다 라는 문장이 있어요. 나는 일 번. 어, 모임이 있다 라는 말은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이니까 있다 같이 볼 거고, 동아리 모임이 삼 번, 금요일에 사 번 이렇게 됩니다. 나는 있다, 나는 가지고 있다. 그러면 I have 되겠죠. I have.
그 다음에 동아리는 영어로 클럽이죠. 클럽. 클럽이고 모임이라고 했기 때문에 meeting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meeting, 모임 세수이기 때문에 앞에다가 부정관사 a를 쓰시고 a club meeting 이라고 쓰시면 돼요. I have a club meeting 이렇게 하면은 나는 동아리 모임이 있어. 금요일에 라고 이제 요일을 나타내는데 우리가 그 요일 앞에는 전치사 on이랑 같이 써가지고 on Friday 이렇게 하면은 금요일에 라는 뜻이 돼요. 뭐 월요일에 라고 하려면 on Monday, 화요일에 on Tuesday, 수요일에 on Wednesday, 목요일에 on Thursday, 토요일에 on Saturday, 일요일에 on Sunday 이렇게 되는 거죠. 한 번 더. I have a club meeting on Friday. 그 다음 have는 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a club meeting의 목적은 구로 오는 거고 on부터 Friday는 전치사 구가 부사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문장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겠죠? 다음, 그 젖소는 시월에 태어났다. 그 젖소는 일 번, 태어났다 이 번, 시월에 삼 번이에요. 그럼 그 젖소라고 했기 때문에 the cow가 되겠죠. The cow. 그 다음 우리가 태어나다라는 말은 우리가 낳다라는 동사가 있거든요. 낳다. bear이라는 동사가 있어요. 얘는 곰이라는 명사 형태 말고 낳다라는 동사 형태로 bear이라는 동사가 있는데 얘는 삼 단 변화가 bear, bore, born이거든요. 우리가 태어나는 거는 본인이 나오는 게 아닌 거, 아니고 누군가에 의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걸 수동태의 개념으로 바라보셔야 돼서 태어났다라는 말은 be born 이렇게 씁니다. 비동사에다가 born 쓰면은 태어나다 라는 뜻이 돼요. 여기가 태어났다 과거니까는 비동사의 과거형 was를 쓴 거죠. The cow was born 이렇게 쓰면은 소가 태어났어. 언제 태어났냐? 시월인데 우리가 달, 연도 이럴 때는 전치사 in이랑 같이 써야 돼요. in. 그래서 in October 이렇게 하면은 시월에 라는 뜻이 되죠. 전체적으로 the cow was born in October 이렇게 하면은 소가 태어났다라는 말인데 이때 was는 이형식 동사죠. 뒤에 was born 이렇게 해서 born이 과거 분사인데 이 과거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하고 그 형용사는 보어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in부터 October는 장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구가 되는 거죠. 다음 파, 탐은 일을 마친 후에 피곤했다. 탐은 일 번. 피곤했다라는 말은 피곤한이라는 형용사와 이었다라는 비동사가 만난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었다가 두 번째로 와야 되고 피곤하니 세 번째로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일을 마친 후에를 네 번째로 보고 문장을 만들어 보면 탐은 이었으니까 탐 그대로 써요. 이었다라고 했으니까 비동사의 과거형 was를 쓰죠. 탐이 삼인칭 단수니까 was.
피곤한 영어로 tired가 됩니다. Tom was tired. 이렇게 하면 Tom이 피곤했어. 근데 이제 일 마친 후에 라고 했기 때문에 after work 라고 쓰면 되죠. 우리가 뭐뭐 후에라는 전치사는 after이고 전치사 먼저 쓰고 뒤에 일이라는 명사 work를 써요. 그럼 얘가 두 개가 합쳐지면은 after work 하면은 일한 후에가 되는 거죠. 일을 끝낸 후에, 일을 마친 후에 이렇게 똑같은 말 됩니다. 전체적으로 Tom was tired after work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was는 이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tired가 형용사 보어로 오는 거고 after부터 work는 그냥 부사구로 봐주시면 되겠죠. 다음, 나는 점심 전에 중국으로 떠났다 예요. 나는 일 번, 떠났다 이 번, 중국으로 삼 번, 점심 전에 사 번이겠죠. 나는 여기 때문에 I 떠났다 left인데 우리가 원형은 leave죠. leave. 얘 과거형이 left예요. leave, left, left. 그래서 left. 그럼 중국으로라는 말은 중국을 향해서 떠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전치사 for 써가지고 for China 이렇게 하면은 목적지 left for China 하면은 중국으로 떠났다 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leave 뒤에 전치사 for 쓰면은 어디 어디 목적지로 향하는 겁니다. 그래서 leave for China. 그 다음에 점심 전에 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전에 해당하는 전치사는 before이죠. Before lunch 이렇게 되면은 점심 전에 라는 뜻이 되는 거죠. Before lunch. 전체적으로 I left for China before lunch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left는 일형식 동사로 보시면 되죠. for부터 China 같이 보시고 아니면 덩어리로 left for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어디로 떠나다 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그다음 before가 lunch도 장소를 나타내는, 아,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구가 되는, 되는 거죠. 다음, 클라라는 오늘 열한 시간 동안 일했다 예요. 클라라는 일 번 일했다 이 번 열한 시간 동안 삼 번 오늘 사 번 이 순서로 문장을 만들게요. 자, 그럼 클라라라고 했으니까 클라라라고 쓰면 되죠. 클라라. 그 다음에 일했다 worked. work의 과거형 ed 붙여가지고 worked가 됐어요. 그 다음에 열한 시간 동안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어디 동안이라는 말에 해당하는 전치사가 during이라는 단어가 있고 for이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근데 두 개의 차이점은 during이라는 단어는 뒤에 어떤 사건이나 어떤 어, 계절이나 막 이런 것들이 오는 거고 어, 우리가 for이라는 단어는 숫자로 된 기간이나 시간이 오는 게 특징이에요. 그렇게 하면 여기 열한 시간이란 말은 숫자로 된 시간이기 때문에 during이 아니라 for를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for eleven hours라고 쓰면은 동안이란 뜻이 돼. 이때 동안이란 뜻에 for 써가지고 for eleven hours라고 쓰면은 열한 시간 동안이 됩니다. 우리가 hour는 시간이고 eleven 숫자 십일은 복수기 때문에 hour에 s 붙여서 hours라고 써주는 거고요. 오늘이 오기 때문에 today가 뒤에 오겠죠. 전체적으로 Clara worked for eleven hours today 라고 했어요. 이때 worked는 일형식 동사죠. 뒤에 for부터 eleven hours 묶어주면은 부사구고요. today는 자체가 부사로 쓰입니다.
다음, 휴가 동안에 매일 비가 왔어 라는 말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비가 왔다를 처음으로 보시고요. 그 다음에 매일 두 번째, 휴가 동안에 세 번째 이렇게 볼게요. 비가 왔다라는 말은 우리가 날씨를 나타내는 거는 비인칭 주어 it을 데리고 와야 돼요. 주어로 쓸 거는 비인칭 주어 it입니다. 그래서 it rained 하면은 비가 왔어 라는 말이 되죠. rain에다가 ed 붙여가지고 과거형 만들죠. 비가 왔어. It rained. 그다음 매일이 오기 때문에 every day. 매일 비가 왔어. 그 다음에 휴가 동안에 라고 했어요. 우리가 아까 전에 얘기했죠. 동안이란 말이 for이 있고 during이 있는데 이 휴가라는 건 어떤 하나의 이벤트, 사건이기 때문에 어, for를 쓰면 안 되고 during을 써서 during the holidays라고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전치사 during을 쓰고 the holidays, holiday 하면은 그게 휴가입니다. 그래서 휴일이란 뜻도 있고 휴가라는 뜻도 있어요. The holidays 이렇게 쓰면 되죠. 그럼 전체적으로 it rained every day during the holidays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때 rained는 일형식 동사입니다. Every day 묶어주고 during부터 holidays 묶어주면은 다 부사구로 연결이 된 걸 알 수 있죠. 다음, 너는 여덟 시까지 공항에 도착해야 해. 너는 일 번, 도착해야 해 이 번, 공항에 삼 번, 여덟 시까지 사 번이에요. 너는 이러기 때문에 you가 와야 되고 도착해야 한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도착하다는 동, 동사는 좀 있죠. arrive라는 동사도 있고 여기는 get이라는 동사를 썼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get을 이용해서 써볼게요. You must get 하면은 넌 도착하다 라는 뜻이고 우리가 어디에 라고 해서 장소의 목적지를 나타내려고 하니까 get 뒤에 to라는 전치사랑 같이 써서 get to the airport 라고 써요. 공항에 get to the airport. 그다음 여덟 시에 여덟 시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자, 우리가 까지라는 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여덟 시까지라고 돼 있고 이 밑에 보면은 그 가게는 아홉 시까지라고 되어 있는데 잘 보세요. 자, 공항에 도착해야 하는데 여덟 시까지 가라는 얘기는 한 번만 여덟 시까지 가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그 가게가 아홉 시까지 문을 연다라는 말은 아홉 시가 될 때까지 계속 쭉 문을 열어야 해요. 그래서 한 번만 해서 완료될 때는 우리가 뭐뭐까지라는 뜻의 전치사는 by를 쓰고요. by. by. 그 다음에 그때까지 끝날 때까지 계속 쭉 해야 할 때는 until을 써요. until. 또는 until은 till이랑 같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공항에 도착해야 하는 게 계속 여덟 시까지 계속 도착하는 게 아니잖아요. 한 번만 딱 여덟 시까지 도착만 하면 되기 때문에 한 번 완료하는 느낌으로 by를 써서 by eight라고 쓰는 거예요.
다시 you must get to the airport by eight 이렇게 해가지고 너는 도착해야 한다 했을 때 get은 일형식 동사죠. 뒤에 to부터 airport 장소의 부사구, by부터 eight 시간의 부사구 묶고 나면은 일형식입니다. 다음 마지막 예문, 그 가게는 아홉 시까지 문을 연다. 그 가게는 일 번, 문을 연다 이 번, 아홉 시까지 삼 번 이 순서죠. 그럼 그 가게라고 했기 때문에 the store 되겠죠. The store. 그 다음에 문을 연다 라고 했어요. 자, 요거 open 잘못됐죠? 여기 store이 삼 인칭 단수니까 open에다가 s 붙여주셔야 돼요. opens 이렇게. The store opens. 그 가게는 문을 연다. 그 다음에 아홉 시까지 계속 쭉 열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 전에 뭐 쓴다 그랬죠? Until, till 쓴다 그랬죠? 그래서 till nine 이라고 해서 전치사 till이랑 같이 써야 됩니다. Till nine 이렇게 하면은 아홉 시까지 쭉 연다는 뜻이기 때문에 by를 쓰시면 안 됩니다. 그때는 완료되는 거기 때문에. 그럼 전체적으로 the store opens till nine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opens 동사는 일형식 동사죠. till nine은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 대략적으로 한번 봤고요. 옆에 표 있어서 그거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걸 정리를 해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at, on, in이라는 그 전치사를 쓰는데 at은 어떨 때 쓰냐면 어떤 시각 있죠. 시각. 몇 시 몇 분. 여기 시각을 나타낼 때 at이랑 같이 써요. 뭐 열두 시면 at twelve, 뭐 세 시 십 분이면 at three ten 이런 식으로 at을 쓰고 그 다음에 어떤 특정한 시점 같은 경우에 at 씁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밤에 라고 할 때는 at night 이런 식으로 쓰죠. 그때 쓰는 게 at이고 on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정한 날짜, 몇 월 며칠 이거 쓸 때 on을 쓰고요. 그 다음에 요일 아까 전에 해드렸죠. 그래서 on Monday, on Tuesday 이렇게 요일을 쓰고 그 다음 특정한 날, 예를 들면은 뭐 어린이의 날, on the Children's Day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게 바로 on이고 그래서 하루를 기준으로 그 하루를 넘기지 않고 그 하루를 나타낼 때 쓰는 게 on이고요. 그 다음에 in이라는 거는 연도, 좀, 좀 큰 단위의 그 내용들 있죠. 그때는 이제 in이라는 단어를 써요. 그래서 in 연도, in 계절, 뭐 in summer, in fall, in winter 이렇게 쓰는 거고 그 다음에 달, 달은 January, February 이런 거 말하는 거죠. 그래서 달, 연도, 계절 이럴 때는 in이랑 같이 써야 됩니다. 다음 그 밖에 시간의 전치사 해가지고 after는 이제 후에란 뜻이죠. Before, before는 전에란 뜻이고요. 다음에 for이라는 전치사는 뒤에 숫자로 된 기간이 와서 동안이란 뜻이고 during이라는 전치사는 특정 사건이나 행사가 와가지고 동안이란 뜻이다. 한국말로는 둘 다 동안 동안이기 때문에 어느 상황에 쓰는지를 제대로 아시고 쓰셔야 헷갈리지가 않겠죠. 그 다음에 여기 by도 마찬가지죠. by랑 이 till도 한국말로는 둘 다 그냥 까지, 까지란 뜻인데 by는 그때까지 한 번만에 완료가 되면 되고요. 여기 till은 그때까지 계속 쭉 그 일을 해야지만이 till을 쓰는 거예요.
다음에 하루의 때 표현하기라고 했는데 얘는 그냥 습관적으로 덩어리로 외워서 쓰셔야 됩니다. In the morning이라고 씁니다. In the morning, 아침에. 뭐 오후에는 in the afternoon이 되죠. 저녁에는 in the evening 이렇게 되고요. 다음에 특정한 때를 나타내는 at noon 이렇게 S 씁니다. At noon 하면 이거는 정오죠, 정오. 낮, 그 밤, 에, 그 오후 열두 시. 그 다음에 at night 이것도 밤에. At midnight 이거는 자정이죠, 자정. 밤 열두 시. 그 다음에 명사 앞에다가 이제 every, this, next, last 등이 올 경우에는 전치사를 쓰지 않는다. 그러니까 every Monday라고 하는 거지 on every Monday 이렇게 안 쓴다는 거죠. 그냥 every Monday. 그 다음에 this Monday, on this Monday 이렇게 안 쓴다는 거예요. 그냥 next Monday, last Monday 이런 식으로 쓰면 된다. 그래서 여기 보면 예문이 he watches T V at every night 이렇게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냥 every night. 그냥 밤에라고 할 때는 우리가 at night라고 쓴단 말이에요. 근데 매일 밤이라고 할 때는 at every night 아니라 그냥 every night 이렇게 쓰면 매일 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가 티비를 봐 하면은 he watches T V 매일 밤이라 했으니까 every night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 다 했고요. 다음에 B 파트에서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 배워볼게요. 바이바이.